상위 1%가 가지는 심리현상. 희소성 사고. 대부분은 부족하다는 생각으로 움직이지만 상위 1%는 자원, 돈, 시간, 기회는 충분히 있다는 전제에서 사고합니다. 그래서 경쟁보다는 협력, 기회 창출에 집중합니다. 위험 수용 심리. 실패를 손실이 아니라 투자 비용으로 받아들임. 일반인은 리스크를 피하려 하지만 상위 1%는 불확실성을 기회로 해석합니다. 장기적 만족 지연. 즉각적인 쾌락보다 미래의 큰 보상을 선택하는 심리 습관. 지금 불편해도 더 큰 자유를 위해 감내한다는 태도. 자기 효능감 극대화. 내가 하면 된다는 강한 믿음. 같은 상황에서도 환경 탓보다 내가 방법을 찾을 수 있다는 심리가 앞섭니다. 자율성 지향. 타인의 시선이나 기준보다 자기만의 규칙과 목표에 의해 움직임. 권위나 사회적 압력보다 내적 동기에 충실합니다. 정보 필터링 능력. 모든 정보를 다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에게 중요한 것만 걸러냄. 그래서 같은 뉴스 트렌드 속에서도 돈 되는 정보만 캐치합니다. 풍요 마인드. 빼앗기지 않으면 내가 가질 수 있다는 사고 대신 내가 키우면 다 같이 먹을 수 있다는 심리. 협업과 네트워크를 적극 활용. 성공 정체성 일체화. 성공은 결과가 아니라 자기 정체성의 일부라고 여김. 그래서 돈이나 지위가 없어져도 다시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짐. 정리하자면 상위 1%는 두려움보다는 기회, 단기 쾌락보다는 장기 목표, 외부 환경보다 자기 영향력에 초점을 두는 심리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.